공부를 가요.
이건 내가 대학 때 겪은 일이다. 나는 지방에 위치했지만 나름 규모 있는 대학교에 다니고 있었다. 와, 어이가 없다. 니들 엊그제 우리 학교에서 교통사고 난 거 알고 있냐? 아, 그거요. 3학년 남학생 한 명 죽었다던데. 죽어? 학교 캠퍼스 전체가 제한속도 30km인데 뭐 사망사고 날 일이 있나? 글쎄, 사고 낸 사람 서울에서 입학한 신입생인데 갑부집 아들이라나 봐. 근데 완전 양아치 기질이 있어서 슈퍼카 몰고 캠퍼스 여기저기 다녔나 보더라. 그거랑 양아치랑 뭔 상관이 있나? 돈 있으면 비싼 차 모는 거지. 더 들어봐. 근데 이놈이 엊그제 밤에 술이 떡이 돼가지고 학교 안 도로에서 시속 200km 넘게 쏘았다나 봐. 어, 학교 안에서 200km? 결국 학생회관 맞은편 도로에서 길 건너던 학생을 쳤대. 얼마나 충격이 컸었는지 그 학생은 10m 넘게 날아가 죽고 말았다더라. 헐, 학교 안에서도 진짜 차 조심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우린 학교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난 여자친구와 저녁을 먹고 난 후 여자친구를 바래다주는 길이었다. 상철아, 나 여기서부터 혼자 가도 돼. 그래? 나도 동아리방에 가보긴 해야 되는데. 그럼 조심히 가. 학교 안에서도 차 조심하고. 응, 그래. 이따 연락할게. 학교 기숙사에 살고 있던 여자친구는 그렇게 기숙사 방향으로 갔고 나는 동아리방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레포트를 작성하고 있었는데 여자친구 같은 방 친구한테 전화가 왔다. 어, 소연아, 웬일이야? 상철아, 지금 수연이 큰일 났어. 응? 무슨 일인데 그래? 기숙사에 오다가 뭔 일을 겪은 건지 길가에 쓰러져 있는 거 발견해서 지금 콩툰병원 응급실에 와 있어. 뭐라고? 나는 곧장 응급실로 달려갔고 다행히 깨어난 여자친구의 설명을 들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너랑 헤어지고 나서 기숙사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앞쪽에 어떤 남자가 걸어가는 것이 보였어. 그리고 대수롭지 않게 가던 방향으로 걸어갔는데 이 남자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야. 어깨를 좌우로 흔드는가 하면 갑자기 목을 이리저리 꺾기도 하고 그 모습을 뒤에서 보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남자가 뒤로 튀어오르더니 내 앞으로 순식간에 떨어졌어. 아! 나는 너무 놀라 내 발 앞에 있는 그 사람을 쳐다봤는데 피를 흘린 머리를 꺾는 모습이 이 세상 사람의 형상이 아니었어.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서 쓰러진 거야. 응? 뭐지? 너 설마 헛것 본 거 아니야? 그런가? 근데 진짜 너무 무섭고 사실 같았단 말이야. 그래도 이만해서 다행이다. 의사도 별다른 부상은 없다고 하고 며칠 쉬면 괜찮아질 거야. 여자친구의 설명을 들은 우리는 여자친구가 뭔가 헛것을 본 것 같다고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렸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을까? 우리 동아리 회원들은 공모전 준비를 위해 밤늦게까지 동아리 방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다. 상철아, 거의 다 돼가지? 아, 네, 형. 출출한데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이나 먹고 오자. 아, 배고픈데 마침 잘 됐다. 얼른 가요, 형. 그렇게 우리는 간식을 먹기 위해 학교 앞 편의점 쪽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밤늦은 시간인지 학교 거리의 사람들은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멀리 도로 쪽에 이상한 광경이 펼쳐지기 시작했다. 누군가 마치 멀리뛰기 연습이라도 하는 것처럼 이쪽 저쪽으로 뛰고 있었던 것이다. 엥? 저 사람 달밤에 뭐하냐? 체대 학생인가? 멀리뛰기 연습하나? 와, 근데 진짜 잘 뛴다. 10m도 넘겠는데? 우리는 체대 학생인 줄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그쪽으로 걸어갔는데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이상한 점이 보이기 시작했다. 아니 상철아, 저 사람 뭔가 이상해. 그러게요. 뒤로 뛰고 있잖아. 사람이 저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뒤로 10m 이상을 뛰다니. 으악! 튀어! 저 형체가 사람이 아닌 것을 직감한 우리는 풀 스피드로 그 자리를 벗어나고 말았다. 방금 무슨 현상이지? 귀신 같아요. 도저히 사람이 뒤로 그렇게 뛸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기괴한 얼굴하며. 직원이 형, 우리 무속동아리 애들한테 물어봐요. 제가 아는 누나가 무속동아리 회장이긴 한데. 그래? 그럼 빨리 연락해봐. 동식이의 제안에 우리는 바로 무속동아리 회장에게 연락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회장 누나가 우리 동아리실에 방문했다. 세 명이 동시에 봤다고? 네, 너무 놀라서 이렇게 도망쳐왔다니까요. 여러 명이 동시에 목격했으면 진짜 한많은 영혼인데 뒤로 자꾸 뛰었단 말이지? 그것도 10m 넘게. 아, 네. 그리고 우린 회장 누나의 설명을 듣고 소름이 돋고 말았다.
해서 며칠 전에 교통사고로 죽었던 남학생 맞네. 그걸 어떻게 알아요? 뒤로 잡고 뛰었다면서 10m 넘게. 그거랑 교통사고로 죽은 학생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가끔 어떤 귀신들은 죽기 직전의 행동을 반복하거든. 그 귀신이 뒤로 계속 뛴 게 죽기 직전 행동이야. 사실 그건 뒤로 뛴 게 아니고 교통사고 당시 차에 받쳐 날아가는 모습이거든.